그 대한애국당 동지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지금 제주공항에 지금 결사투쟁을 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예, 대표님 보이시죠? 예. 지금 많이 왔습니다. 제주도에. 예.
적어도 많은 데서 적어도 많은 데서.
아, 저, 차에 위원장이 혼자 있다고 빨리 오라. 가자.
어, 가.
울산은 빨리 갑시다.
가, 가 같이 가자 하던데.
아니, 위원장님 바깥에 혼자서 빨리 오라.
위원장님 밖에 계세요? 네, 밖에 계세요. 기다리세요. 서울팀 오면 같이 나갑니다.
네,
아, 가, 같이 간대. 차 촬영하고 갈게.
왜 안 오노 이래. 서울팀 오면 같이 갈게.
촬영하고는 갈게. 어. 어. 제주도 금방 도착했습니다. 동지 여러분들. 예.
예? 아, 예. 화장실 다 갔다 나오셨어요? 예? 저기서.
예. 네, 봐요. 애국당 유튜브입니다. 구독 좀 눌러주세요. 우파이티비.
아니, 근데 그거 눌리는 거요. 나란히 여기 세 개 다 눌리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거꾸로 된 거, 올려 된 거, 손가락. 어?
우파이티비. 네.
손가락 밑으로 된 거, 올려 된 거, 또 더하기 된 거, 그 세 개 눌리면 돼.
네. 아, 그 구독 이랬어, 구독. 내, 내 방송 이거 들어가면은, 요 유튜브 애국 티비 들어가면 내 방송 있거든.
아니, 이거 얘기하자.
아, 그거 말고 구독을 눌러야 된다.
구독이 십자로 돼 있잖아요.
아니야.
구독, 구독을 안 돼 있는 게 나오대, 방송 보면. 아, 구독이라고 안 돼 있는 게 있어.
한 장만.
구독이라 돼 있으면 되는데. 안 돼 있는 게 있어.
구독돼 있으면 조금만.
아, 지금은 내가 요거를.
예.
그러면 먼저 나가시죠. 서울로만 바로 나갈게요. 뭐 밖에 계시면 바로 따라 나갈게요. 그래, 좀 이따 뵐게요.
대표님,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네?
그거 다 보고 있는데, 지금.
조금 이따.
<laughs>
오늘 이재수 사령관님 발인을 새벽에 보고 왔습니다.
예.
우리 애국 동지들이 같이 갔는데 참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그리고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음.
오늘 제주도에 도착했는데 제주 어, 도민들한테 이 진실을 알리고 또 올라가서 내일 우리 북한 인권 어, 내일은 또 모레죠. 내일은 우리 최고위원회를 처음으로 제주에서 하기로 됐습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제주에 계시는 많은 도민들께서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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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맙습니다, 대표님. 예. 우리 대, 대표님 화이팅입니다 하고 막 난리 났습니다, 지금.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나.
나가겠습니다, 먼저. 바깥에 기다리겠습니다. 예, 예. 아, 제주공항에, 아, 서울서 대표님이 금방 도착하시고, 어, 대구, 아, 그 다음에 울산, 어, 여기서 여러 군데서 지금 도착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 군데 다 왔습니다, 지금. 고맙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대표님, 저, 지금 요 앞에 있습니다. 예, 예. 내가 마, 마, 만나가 얘기하고 인터뷰 좀 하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잔소리 티비 대한애국당 바뀌었어요?
아니, 저 직원이라 평일에는 대한애국당 찍어요.
어.
네, 직원이라서.
그, 근데 깜, 깜짝 놀랐는데, 그래, 갔어요.
참소리는 참소리 있고, 참소리는 참소리 있고.
어디 대구에서 오셨어요?
울산, 울산.
울산.
예, 울산, 울산. 대, 대표님하고도 인터뷰 한번 하고, 이제, 가서. 대표님 계시거든요. 그냥. 예.
식당 좀 볼까?
경기.
어유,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욕바지요. 하루 전에 왔지, 전부 다.
예, 예, 예.
아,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laughs> 울산서 가서 울산서 오래 지금. 대구, 어. 지금 왔어요?
아니요, 조금 전에
어, 아, 원진짱. 안녕하세요. 어, 은희 씨 왔네. 원진짱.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마저. 어, 어디? 어, 이거 언제 왔어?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어, 하루 전에 왔지? 어? 어제? 울산, 울산. 어. 애국파 티비입니다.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네. 구독자입니다.
구독, 구독 했는데?
했어요?
구독 찍, 그때 우리 이십사 시 하면서 찍어서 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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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선글라스를 깨네 그러네. 나는. 아, 선글라스 깨네 그러네. 모르겠네, 내가.
응?
응.
예, 예. 이거 보고 있는데 뭐.
응?
보고 있는데 뭐.
보고 있어요?
예, 보고 있어.
오. <laughs>
신종 플로라 캔데 오셨네. 괜찮아요.
무슨 돈이야?
아니 좀
우리 조, 조, 우리 조은정 대표님이 만들어내서 만들어내.
아, 예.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세요.
닮았지 내가.
애국우파.
변하지 마시소.
그게 나는 눌러줄라고. 보라고, 이거 보라고.
구독 좀 들려주세요.
길 열어주세요.
어, 어, 어.
길 열어주세요.
좀 잘 잡아줘. 한 번만. 한 번만 좀 잡, 카메라 좀 잡아줘. 응? 카메라 한 번만 좀 잡아주세요. 가방을 미어야 되겠다.
이게 동영상이죠, 지금?
어, 지금, 지금 나가는 거예요.
어.
시, 실시간 나가는 거예요. 아이고.
나 마스크 줘. 나 잊어먹었어.
네, 아저씨. 우리 그, 그 검찰청 거기 천막 집회 할 적에.
예, 대표님.
우리가, 우리가 먼저 왔어. 아이고, 오는 사람들 다 오겠지.
아, 잡혀가지고.
생방송 나가고 있는 거야, 이게. 생방송 나가고 있는 거야.
아, 뭐, 시골방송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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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럽니다.
어, 어,
제 길가리, 제 길가리 잡으려고.
예, 거기 있잖아. 조김이 여기, 조김 지역 있잖아.
제 길가리 잡으려고 내 유튜브 만들어 방송이에요. 예.
할아버지 이십사 시에요. 젊은 사람. 아니, 아니,
생방송 나가는 거 있는 거야. 서라울 이십사 시.
가자.
왜? 아니, 내가.
아니, 청주, 청주 아줌마 갔어.
아니, 저, 저기요, 저.
울주라고.
저, 저기, 종로.
저쪽을. 길 막으면 안 돼, 길 막으면.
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원이 들어왔다고 그러니까 조금만 넓혀주십시오.
사람들이 말하면 대기돼서 나오는데 전화 받다만. 어? 전화 받다면 저 앞에 공항 앞에 태극기 부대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 어? 태극기 부대들이 엄청나게 많대. 한번. 어? 어. 대기 타고 오면서 전화 받았는데 태극기 부대들이 엄청나게 많다는데. 모릅니까, 저? 아, 우리 여자님 진짜 이.
안녕하십니까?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가세요. 대표님, 짧게 인사 말씀 좀. 그래도 역사적인 방문인데. 자, 조용히 해주세요. 우리 조원진 대표님, 어, 역사적인 제주도 방문입니다. 어, 인사 말씀 우리 전국에 계시고 해외에 계신 우리 애국 동지들에게 에, 역사적인 방문의 그 의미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아시는 대로 어, 국부 이승만 박사님도 대통령 되시고 처음으로 방문했던 제주도입니다. 예.
제가 오늘 아침 일곱 시에 이재수 사령관님 발인을 보고 왔습니다. 오늘은 우리 태극기 집회 처음으로 제주도에서 열립니다. 김정은이 제주도 온다 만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우리 태극기 애국 국민들이 절대로 김정은이 이 대한민국의 정말 아름다운 제주도를 더럽히지 못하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오늘 이재수 사령관님 대전 현충원에 모시는데 우리 대전이나 충남 동지들이 또 대전 현충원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 무능하고 사람들을 이렇게 억압하고 탄압하고 자살로 몰고 있는 자살 사고공화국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그냥 둘 수가 없습니다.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유튜브분들이 완전
연착되네.
김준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파티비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자라고.
신호바뀐 매장 다음 시로 이동하십시오. 빨간 매장 신호바뀌었습니다.
아, 제주도 도착해서
손해도 시작하니까.
예.
이제 제주도 이 택시 기사나 제주도민들이 보고 느끼는 거예요.
예. 예.
작년에 했을 때는 사람 진짜 많이 못 모였는데 이번에 제대로 이십 명
비가 와서
정말로 뭐 연습 잘하시네요.
까만 색깔이 인생사령관인데 발인 갔다 왔는데 어쩔 수 없어요.
정말 귀한 시간 내가 오신 바쁜 시간에 제주도 오시는
버스가 한 대로 모자라는 거야.
두, 두 대, 두 대. 두 대. 모자랄 어차피 또 저희들 뭐 택시 타고 뭐 개인 타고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드세요.
정종 병원 원장님 병원에
이주차 천원짜리도 못 이리 오시라고 그래.
여기 있어. 그 맛이 내하고 같이 있어. 만났어. 어, 빨리 오세요.
우리는 이쪽이 팔이요.
이거 타야 되노?
아, 차가 몇 대가 되는데? 저쪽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애국당 차가 저 있어요. 어, 이 호차 일 호차, 이 호차 이제 일단 저희 일 호차 한번 시도해보죠. 네, 웬만하면
일 호차 타가, 일 호차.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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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보시.
몇 호, 몇 호?
아니요, 차 또 있, 여, 옆에 있잖아.
어? 이거 타자, 그럼. 이거, 이거, 이거.
아니, 그 차를 타야지. 그 차도 맞나 아니잖아.
이 차 맞아. 하나 투어잖아, 하나 투어. 이거 다 맞잖아, 이거.
이건 아니라.
에? 그거 이거 맞아, 이거, 이거. 자, 타, 사람.
아니라, 아니라.
이거 아니래요?
그거는 그, 저 집행부 타는 차 같다.
지금 이거 탔잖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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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호차에 탔다니, 일 호차에.
아, 이거 안 써놨잖아. 대한애국당 차 두 대밖에 안 했다고.
그래?
그래. 두 대가 왔다 갔다 할 거야.
이거 어디 갔노? 우리 울산을 가면 우리끼리 따로 탄다.
아, 타고 가, 가면 돼.
한 끼는 타자, 우리는. 울산은 따로 할게.
차가 없다니까. 두, 차가 두 대밖에 없어. 어.
한 대는 어디 갔네?
이거 왔다 갔다 한대, 차가.
왔다 갔다 한다.
어, 차가 왔다 갔다 한대.
다 찾는가? 어. 우리 여, 여는? 여도 다 찬다, 지금. 여기는 안 찾는가?
어, 타, 일단 타. 우리 타보자. 어?
타, 타, 타야 돼.
타봐, 타.
입석 타야 돼, 입석.
어. 어.
이, 이 차를 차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대, 이 차를.
이거 밑에 이어야 되나?
아이, 그, 가, 가.
입석으로 타야 돼.
응?
들고 가지, 쭈라가.
들고 가.
태극기 물 묻어.
야, 들고 가, 들고 가.
아니, 자리 니가 뭐, 여기 가방 넣어요.
예, 위원장님.
야, 야.
가방, 가방 주이소.
안에 그, 가니까
가방 주이소.
가방 밑에, 가방 밑에. 그래야 사람이 많이 타지. 자, 큰 물건은 밑에 여세요. 큰 물건은 밑에. 자, 큰 물건은 밑으로 여세요.
다 들어가, 다 들어가시면 다 들어가시. 이것도, 이것도 주소.
야, 그 밑으로 해요, 밑으로.
가방은 밑으로 여시고.
서가지고 가야지, 서가지고 가야 돼. 땡기세요.
나 이거 탈게. 여자, 이거 타고 갈게.
자, 빨리 더 타세요.
실장님 여기 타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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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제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담배 장소로 갈 거예요. 아니, 아니, 일단 저 버스 타세요. 일단 버스.
자, 그만
서서 타세요, 서서.
뒤에 자리 있습니다.
예, 뒤에 몇 분 더 타세요.
예, 뒤에 자리 있어요.
다 타세요, 빨리.
아이고.
자리를.
내려 되겠다, 안 되겠다. 그 제대로 타야 돼. 자리 뒤에 있다, 자리 뒤에.
자리 다 들어가네, 다 들어가요. 다 들어가네. 자, 여기 자리. 일 호차는 여기까지 다 섰는데 이 호차 처음 대표님 타셨다고 절로 다 타셨고.
저는 자리 없다. 예, 저 자리 없어, 저기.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서서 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편안하게 서서 가실 수 있습니다.
아, 유튜브가 뭐 대표님한테 다 있네, 그게. 얘가 맞다, 이거, 이게. 와, 대표님 찍으려고 하지 뭐 다 그거가 있네. 에? <laughs> 유튜브가 다 저가 있어. 에? 대한애국당 우리 조원진 대표님 찍으려고.
대단합니다. 아, 대단해요. 여기 말숙이 언니 있고 올려.
밑에가 밑에가.
앉아. 빨리 앉아. 근데 앉을 수가 없잖아. 그, 그, 그거 빼갖고 위에다 올려.
자, 빨리 빨리 이동합시다. 시간 없습니다.
자, 지난 겨울 그 일월 십사일에 혹독한 추위에 그 심근경색으로 갑자기 그 좀 쓰러지셔가지고
누가?
누가? 누가?
그분이 고경표 열사입니다. 아, 그분, 예, 그분 묘소에 잠깐 들려서 대표님이 대표로 참배 드리시고 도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열사님인데.
아, 제주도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비가, 비가 옵니다.
비가 눈 비가 많이. 눈하고 비하고 온다고.
이거 저기야. 어, 내 사진 찍어야지. 이거 꽃 타고 제주도에서 다 왔다고. 예. 아니, 그런 걸 할 줄 몰라요. 그래갖고, 이거, 근데 이거 거리는 어떻게 맞춰? 이거 삼 아, 그래. 잘 나와.
아, 버스 하나 탔는데 잠시 준비해서 다시, 어, 다시 영상 올리겠습니다. 다시 영상 올릴게요. 잠시 끊을게요.